안녕하세요, 리피입니다. 매일 걷기 운동으로 평발을 교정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언박싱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신발은 블랙 프라이데이 때 구매했던 신발인데요. 써코니의 템퍼스 2입니다. 상자부터 보여드릴게요. 써코니는 제가 라이드를 와이드 버전으로 사는 바람에 실패했었는데 이번에는 정확히 미디움으로 보통 발벌로 구매했습니다. 제 발 사이즈에서 반업을 해서 265mm로 구매를 했고요. ABC마트에서 블랙 프라이데이 때 세일을 해서 이게 13만 2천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게 있어서 12만 4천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했고요. 무게를 말씀드리면 사이즈는 265mm, 무게가 255g이 나갑니다. 제가 신어본 안정화 중에서 제일 가볍습니다. 보기에는 좀 묵직해 보이는데 의외로 가벼워서 좀 놀랐습니다. 안정화들이 다 비슷비슷한 스펙을 가질 텐데 이 신발이 그래도 다른 안정화들과 좀 차별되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은 그 부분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늘 그렇듯이 outsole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아드레날린 GTS24랑 나란히 놨는데요. 볼륨감 정도는 거의 흡사합니다. 거의 동일한 크기로 보이고요. 허리케인 24 같은 신발들보다는 확실히 데일리 트레이너에 가까워 보이는 모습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써코니가 국내에서 그렇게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지는 않잖아요. 물론 엔돌핀 스피드 같은 신발들은 러닝 하시는 분들에게 엄청 사랑받는 브랜드이기는 한데 그 이외에 써코니의 나머지 제품들은 인정을 못 받는 부분도 있기는 있죠. 템퍼스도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세일을 안 하는 걸 본 적이 없을 정도인 것 같아요. 안정화가 필요하시다고 하면 써코니의 허리케인이나 템퍼스나 또는 가이드 같은 신발들을 찾아서 신어보시면 저렴한 가격에 안정화를 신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outsole부터 가보면 써코니가 의외로 outsole 잘 만든다, outsole 내구성 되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항상 드리고는 있는데요. 역시나 내구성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이게 접지력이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네요. 이건 좀 신어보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워낙 마모에 강한 outsole이라서 상대적으로 접지력이 조금 약해 보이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한 가지 좀 걱정되고 아쉬운 부분은 파워런 PB폼이 있는데요. 스티로폴처럼 이렇게 몽글몽글 방울이 져 있는데 요게 지면에 닿고 오염물질이 많이 묻으면 때가 굉장히 잘 타거든요. 써코니는 왜 항상 이렇게 노출을 시키시는지 이해가 좀 가지는 않습니다. midsole하고 좀 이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파워런 PB 폼이 이렇게 앞 뒤로 있고 중간에 파워런 폼이 지나가는 형태입니다. 되게 특이한 형태죠. 분해해보진 않아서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어떤 지지하는 형태의 midsole이 지나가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걸 파워런 폼이라고도 하고 기능적으로 설명한 게 supportive frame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파워런 PB 폼만 싱글로 쓰여서 만들 수 없는 부족한 측면의 고정력을 파워런 폼 자체가 유지해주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갑피로 가보면 그냥 무난한 mesh 소재인데요. 너무 덥지도 너무 통기성이 좋지도 않은 딱 적당한 수준의 engineered mesh 소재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설포도 두께가 좀 있어서 발등은 잘 보호해줄 것처럼 생겼고요. 끈이 그렇게 고급스러운 끈은 아니네요. insole도 오솔라이트 질감은 아니고 EVA 계열의 폼 재질의 insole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런 폼 소재의 insole이 발열이 적어서 저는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역시나 써코니는 바닥이 상당히 까실까실한 insole이 들어있어서 항상 좋았던 것 같습니다. 폼 fit이라고 적혀 있고요. 여기 8mm offset이라고도 적혀 있습니다. 안정화 치고도 살짝 높은 편의 heel drop인 것 같습니다. 제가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스펙만 설명을 드린 건데요. 유심히 보다 보니까 다른 안정화랑 비슷한 점도 되게 많지만 다른 점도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신발과 다른 안정화와 같은 점, 다른 점을 한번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드레날린도 간간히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같은 점은 베이스가 상당히 넓습니다. 딱 봐도 좀 넙대대 하잖아요. 아래쪽이 상당히 넓어서 지면을 치고 나갈 때 상당히 안정적일 것 같은 부분, 이런 건 같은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 특이하고 다른 점은 midsole 앞쪽이 의외로 되게 탄탄한 편입니다. 여기가 PB 폼이 그렇게 말랑말랑한 폼은 아니거든요. 이건 아디다스의 울트라부스트 정도의 단단한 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EVA 계열의 폼하고 PB 계열의 폼이 나란히 들어있어서 뭐 허리케인만큼 두껍진 않지만 나름 꽤 단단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안정화보다 이중 폼이 쓰였고 좀 단단하다. 아드레날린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이겠죠. 아드레날린은 DNA 로프트 폼이 물론 이것도 단단하긴 합니다만 싱글 폼이고 템퍼스하고 좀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같은 점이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medial post입니다. 여기가 지금 하얀색이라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는 PB 폼이고요. 여기는 EVA 계열의 폼이 들어 있습니다. 뉴발란스의 860 V13 하고도 상당히 흡사한 부분이죠. 상당히 두껍고 강력하게 들어있기는 합니다.
이런 부분은 다른 안정화도 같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의외로 아치가 없습니다. 평평해요. 그래서 신으실 때 물론 이 밑에 midsole 때문에 이쪽 부분은 좀 단단하게 느끼시겠지만 높은 아치 때문에 발이 불편한 일은 없을 것 같다. 요게 조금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뭐 참고로 아드레날린도 높은 아치가 있지는 않아요. 대신 요 바깥에 go toe support라고 하는 측면에 가드가 하나 더 들어있는 건데 높은 아치는 아니지만 여기가 상당히 단단하게 되어 있죠. 그런 의미에서 medial post의 역할을 대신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템퍼스는 그런 의미에서 조금 차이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안정화들이 대부분 외부에서 보면 이렇게 sidewall이 있잖아요. 바깥쪽에도 지지력을 만들어주는 sidewall이 다 있게 마련인데 템퍼스도 sidewall 형태로 이렇게 높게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바깥쪽으로 무너지는 부분, 그리고 이 안쪽에서도 이렇게 sidewall 형태로 폼으로 발이 바깥으로 벗어나는 것을 좀 막으려고 하는 그런 기능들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부분은 다른 안정화와 같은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하나 더 좀 다른 게 있더라고요. 이 측면에 끈꼬리가 들어 있습니다. 요게 상당히 특이하더라고요. sidewall과 함께 요 위쪽에 끈 고리가 조금 더 강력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중족부의 고정력이 템퍼스가 상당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안정화치고 상당히 좀 다른 식으로 기능을 구현한 느낌이 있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다른 안정화랑 좀 같은 점이 뭐가 있냐면 heel cup이 상당히 단단해요. 이게 딱딱해서 괜찮을까 싶을 정도로 <laughs> 단단하긴 합니다. 물론 아드레날린 GTS24도 엄청나게 단단하게 들어있죠. 요거는 좀 안 좋은 의미에서의 차이점인데 의외로 패딩이 별로 없습니다. 많지는 않아서 요거는 다른 안정화보다 조금 더 경쾌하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충분한 보강력을 다 만들었기 때문에 패딩은 좀 생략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요건 좀 다른 점으로 꼽아봤습니다. 제가 해외 리뷰들을 쭉 찾아봤고요. 그리고 runnyfit.com에서 데이터들을 다 취합해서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에너지 리턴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그만치 66.9가 나와요. 거의 울트라부스트급으로 에너지 리턴이 좋은 거죠. 나이키 페가수스 플러스처럼 에너지 리턴이 상당히 좋은 신발인데 안정화에서 이렇게 에너지 리턴이 좋은 신발이 거의 없었거든요. 아마도 이 신발은 평발이 있으신 러너분들이 신으시면 상당히 안정적이면서도 운동하기 좋은 신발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해외 다른 리뷰들을 좀 찾아보다 보니까 이런 평이 많더라고요. 안정화는 맞는데 지나친 보호력이 있는 건 아니고 또 너무 교정하려고 발에 개입하지도 않는다. 이게 이제 굉장히 좋은 느낌으로 표현들을 조금 하셨더라고요. 기존에 나와 있던 다른 안정화보다 훨씬 좀 경쾌하고 빨리 달릴 수 있는 안정화가 아닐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언박싱이니까요. 제가 취합한 정보들만 우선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써코니 신발은 사실 조금 못생겼다, 이쁘지 않다라는 거 빼고 나면 저를 실망시켰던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이번에도 기대를 하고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육안으로만 제 눈에 띄는 단점을 하나 방금 발견했는데요. TPU 계열이라고 해야겠죠. 이런 PB폼들의 문제점이기도 한데 접착면이랑 딱 만나는 부분, 여기가 변색이 빨리 옵니다. 울트라부스트도 그래요. 이런 스티로폴처럼 생긴 이런 폼들은 항상 접착제가 만나는 면들은 변색이 빨리 옵니다. 그리고 오염도 되게 잘 될 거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벌써 약간 누리끼리한 느낌이 없잖아 있죠. 요건 폼의 문제라기보다 접착제에 의해서 약간씩 변색이 온 겁니다. 새 상품이지만 오류는 아니고요. 폼 재질 자체가 그런 거니까 좀 감내를 하고 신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 outsole하고 만나고 있는 이 부분들은 약간 누리끼리하게 살짝 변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울트라부스트가 차라리 그냥 통짜라서 덜 티가 나는데 요거는 EVA 폼하고 PB 폼 자체가 겹쳐져서 사용됐기 때문에 아마 이 경계선에서 더 빠른 변색과 오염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관찰을 해보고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늘 그렇듯이 신는 모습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 설명 안 드렸네요. 슬리브가 연결되어 있는 세미 거식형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정화니까 이런 거 있으면 더 좋겠죠. 발을 잘 잡아줄 뿐더러 설포가 돌아가지 않도록 고정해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걸 굉장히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신는 모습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써코니의 템퍼스2를 신고 있습니다. 일단 처음 느낌은요, 허리케인 24도 미디움으로 구매를 했고 이 템퍼스도 똑같은 발볼 사이즈로 미디움으로 구매를 했는데 요게 조금 더 타이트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써코니의 다른 신발들보다 조금 발볼이 좁게 느껴지긴 합니다. 저는 뭐 칼발이니까 이게 너무 마음에 들고요. 에너지 리턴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했지만 다른 스펙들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니까 이게 의외로 상당히 단단한데요. 저는 걷기 좋을 것 같긴 하고요. 중간 부분에 이렇게 와이어로 webbing 방식의 신발 끈고리가 하나 있는 거, 네, 요게 또 킥인 것 같긴 하네요. 발등을 상당히 편안하게 잡아주는 느낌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단단한 힐 컵과 패딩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얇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좀 타이트한 느낌인데 이 뒤쪽은 살짝 헐거운 느낌이 있긴 하네요. 힐 슬립이 있다는 의미는 아니고 뒤축 자체가 상당히 경쾌한 느낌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쁘고 안 이쁘고는 그 다음이고요. 우선은 스펙상으로는 안정화 중에서는 제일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일단 듭니다.
지금 그냥 드는 생각이 내가 왜 이걸 이제서야 신어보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훌륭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아드레날린하고 거의 비슷한 정도로, 아니면 조금 더 단단하다라는 느낌까지 들 정도니까 부드러운 거 원하시면 젤카야노나 GT2000 같은 신발 신으시면 될 것 같고요. 단단하고 더 안정적인 느낌의 신발을 찾으시면 아드레날린 24나 요 템퍼스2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허리케인 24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저녁 때 발이 부어 있어서 그렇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피 어디 하나 불편한 부분 없이 신발도 잘 만들어진 신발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는 리핏에게 큰 응원이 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